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제가 다시 태어난다는 것은 무엇인가에 대해서 강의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개역성경에는 거듭난다 그랬잖아요. 거듭난다. 세상 사람들도 거듭난다는 표현을 많이 하잖아요. 경제가 거듭나야 된다, 정치가 거듭나야 된다, 이런 식으로 표현하는데, 그런 세상 사람들이 말하는 개념하고 성경이 말하는 다시 태어난다는 것은 완전히 다른 얘기입니다. 근본적으로 다른 얘기입니다. 자, 여러분들이 이제 이거 한번 생각해 봅시다. 다시 태어난다는 것은 이제 예수님 믿고 구원받는다, 쉽게 말해서 천당 간다, 이제 이런 의미인데, 이 표현 속에 담겨있는 여러 가지 이제 제반사항을 제가 차근차근 말씀하려고 합니다. 먼저 이 강의 듣기 전에, 이 강의를 듣기 전에 로마서 1장 1절 강의나 또 믿음이란 무엇인가, 혼의 구원, 또 홀리 고스트, 그런 것들을 듣지 않으신 분들은 먼저 들어보시고 이걸 듣는 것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여러 가지로 하나님의 말씀은 다 유기체이기 때문에 연결되어 있지만은 우선 그 가까운 것부터 좀 더 기본적인 것부터 먼저 들은 다음에 이 얘기를 듣는 것이 훨씬 더 이야기가 쉬울 줄 압니다. 자, 지금부터 이제 한번 강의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이제 사마리아, 아니 예수님과 그 니고데모의 그 대화 속에 있는 얘기부터 먼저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요한복음 3장 1절, 바리새의 사람들 중에 니고데무스라고 이름 지어진 남자가 있었는데 유대 사람들의 치리자이니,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제 개역성경에는 관원이라 그래야 되는데, 관원이라는 것은 officer, 관리라는 의미인데, 이 officer하고 좀 다릅니다. 이거는 치리자. 이거는 조금 더 그 표현이 다른 거죠. 치리하다 할 때 그 치리 있지 않습니까? 그 치리하다의 이제 명사형이 치리자입니다. 치리하는 사람이다 이 말입니다. 바로 그가 밤을 틈타 예수님께 왔으며 그분께로 말하였다. 랍비여, 이것은 선생님이여 그런 뜻이죠. 우리는 님께서 하나님께로부터 오시는 교사이다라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하나님께로부터 오시는 교사이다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이제 개역성경은 선생이다 그래 됐죠. 왜냐하면 하면서 여기 이제 콜론이 딱 찍어졌죠. 앞에. 이게 또 중요합니다. 전에도 제가 말씀드렸지만은 성경에서 콜론, 세미콜론, period 이걸 반드시 살려야 됩니다. 이것은 헬라어나 히브리어에서 갖지 않는 것을 킹제임스 역자들이 그 본문을 이해하기 쉽게 또 본문의 흐름을 어떻게 이해해야 되며 강조점이 무엇이고 어디서부터 어디까지를 끊어야 되는가를 구분시켜주기 위해서 이런 부호를 사용했습니다. 자, 이거 굉장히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지금 대부분의 성경이 왜냐하면을 무시해버렸죠. 그렇게 하면 안 됩니다. 절대 그렇게 하면 안 됩니다. 영어로 이제 for 이렇게 되죠. For. 왜냐하면 그 이유가 뭐냐 이거예요. 당신이 하나님께로부터 오시는 선생인데 그걸 내가 알고 있는데 왜 그러냐? 나는 왜 당신이 선생이라고 생각하고 있느냐? 교사라고 생각하고 있느냐? 그 이유를 지금 니고데모가 지금 말하는 겁니다. 왜냐하면 아무 사람도 하나님께서 그와 함께 계시지 않고서는, 다시 말해 하나님이 그 사람과 함께 하지 않고서는 님께서 행하시는 이러한 기적들을 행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함께하지 않는데 어떻게 이런 기적을 행하겠냐. 그러니까 틀림없이 당신은 하나님께로부터 오시는 교사이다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이랬습니다. 여기서 우리가 보통 우리 생각으로는 하나님께로부터 오시는 주님이십니다는 거 알겠습니다. 뭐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것을 알겠습니다. 또 하나님의 능력자라는 거 알겠습니다. 이렇게 표현하지 않고 교사라는 표현을 써요. 교사, 가르치는 자. 이게 참 이상하죠. 그러니까 이 바리새 사람 중에 니고데모는 상당히 그 학자적인 사람입니다. 다시 말하면 이분은 어떤 것을 지식적으로 논리적으로 접근하는 그런 사람이에요. 이제 마스터라는 단어가 있어서 제가 이제 그는 선생이라고 여기 teacher는 교사라고 제가 번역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니고데모는 아직 거듭난 사람이 아니기 때문에 예수님을 하나의 그 어떤 유명한 선생이라고 생각하는데 그 선생 중에서도 참으로 하나님께서 보내주셔서 오신 선생이기 때문에, 교사이기 때문에 이런 놀라운 일을 행하지 않느냐. 그래서 이제 그 비결을 나름대로 이제 궁금했는가 봐요. 그렇게 이제 질문했습니다. 여기 보면 이제 전부 다 랍비요 했는데 다른 거는 이제 다 그만두고 여기 이제 왜냐하면을 지금 개역성경도 그렇고 지금 킹음정도 다 생략시켜 버렸습니다. 그걸 살리지 않았습니다. 절대로 이렇게 하면 안 됩니다. 큰일 납니다. 한킹은 이거 살려놨죠. 이는 왜냐하면 이제 이는 해가지고 때문이다 이렇게 해놨죠. 이건 잘 해놨습니다. 한킹은 제대로 해놨습니다. 자, 3절로 넘어가겠습니다. 예수님께서 그에게로 대답하여 말씀하셨다. 진실로 진실로, 이건 이제 우리가 흔히 말하는 아멘 있잖아요. 아멘 아멘 에이미 그러면서 이제 그 헬라어가 나가는데 아멘 아멘, 이거 진실로 so be it, 바로 그렇습니다. 참말입니다. 동의합니다. 진정으로 진짜로 그렇습니다. 저도 그렇게 생각합니다. 이런 식으로 이제 동의하는 의미입니다, 이것이. 근데 여기서 진실로는 이제 그것보다 조금 더 이제 다른 표현을 킹제임스에서 썼죠. 참말로 참말로 진짜 진짜 내가 볼 때는 이제 이런 식으로 이런 의미죠.
Verily verily 진실로 진실로 내가 너에게 말하거니와, 예수님께서 이제 말씀하시는 거죠. 사람이 다시 태어나지 않고서는, 여러분 잘 보세요. 사람이 다시 태어나지 않고서는 이랬습니다. 사람, 짐승도 아니고 무슨 정치도 아니고 경제도 아니고 사람이, 어떤 한 사람이 다시 태어나지 않고서는, 그러니까 어떤 특정인이 아니라 많은 사람 중에 한 사람, 그저 그냥 불특정 한 사람이 하여튼 누구든지 다시 태어나지 않고서는 그는 하나님의 왕국, 잘 보세요. 하나님의 왕국을 볼 수 없다 이래 됐죠. 하나님의 왕국을 볼 수 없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여기 보면 이제 뭐라고 나오냐면, 개역성경은 뭐냐면 하나님의 나라를 볼 수 없다 일어났죠. 이제 이걸 보통 우리가 이제 천당을 볼 수 없다, 천당을 갈 수 없다 뭐 이런 식으로 이해하는데, 여기서 말은 그런 것이 아니고, 성경에 보면 이제 하나님의 왕국이 있고 하늘의 왕국이 있고 하늘의 장소들이 있어요. 이런 표현이 다양하게 씁니다. 그래서 제가 나중에 이제 별도로 한번 이제 가지고 자세히 설명하고 싶은데, 뭐 이 자리에서 다 설명할 수 없고, 일단은 여기가 하나님의 왕국이라고 번역해야 된다는 거, 그 다음에 하나님의 나라 이렇게 번역하는 것은 잘못입니다. 이렇게 번역하면 안 됩니다. 자, 하나님의 왕국이 뭔지 제가 간단하게만 한번 짚고 넘어가겠습니다. 로마서 14장 17절에 보면 이런 말 있죠. 왜냐하면 하나님의 왕국은 개성기는 먹는 것과 마시는 것이 아니라 그래놨죠. 음식과 음료가 아니라, 하나님의 왕국은 음식과 음료가 아니라 먹고 마시는데 지금 그게 아니고 그 거룩한 숨림 안에서, 거룩한 숨림 안에서 의로움과 평화와 즐거움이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돼 있죠. 자, 여기서 하나님의 왕국은 뭐냐? 천당이 아니고 우리가 죽어서 가는 천국, 뭐 천당, 또 뭡니까? 하늘나라 뭐 그런 개념이 아니고 의로움과 평화와 즐거움이다. 이건 뭡니까? 의로움과 평화와 즐거움, 이건 뭐냐면 물론 천당에도 당연히 의로움이 있고 평화가 있고 즐거움이 있죠. 근데 이것은 일차적으로 우리 내면에, 우리 마음속에, 우리 심령 속에, 정말 우리의 내면에 있는 의로움과 평화와 즐거움이에요. 근데 이것이 어떻게 어디 안에서 그러냐? 그 거룩한 숨림 안에서만 가능하다는 거예요. 숨림 안에서만. 제가 이제 이 아까도 서론에서 말씀드렸지만은 이 강의 듣기 전에 거룩한 숨림, 홀리 고스트를 먼저 들으시고 강의 들으라고 하셨죠. 자, 거룩한 숨림, 거룩한 숨림 안에서 의로움과 평화와 즐거움이 있다는 거예요.
다시 말하면 제가 이제 그 전에 그 숨님 말할 때도 계속 강조했지만은 이 거룩한 숨이란 것은 거룩한 영, 그냥 영, 이거 다 뭐 위로자, 다 똑같은 말이고 똑같은 분이고 한마디로 예수님을 말하는 건데 왜 숨님이라고 표현했냐? 꼭 홀리 고스트에 대해서 강의를 여러분들 들으셔야 됩니다. 그래야지 제가 지금 말하고 있는 의미를 빨리 이해할 수 있습니다. 이건 뭐냐면 여기서 보세요. 거룩한 영님 하지 않고 숨님이라고 그랬습니다. 숨. 제가 전에도 말씀드렸죠. 숨님이란 것은 성령님의 역동성을 표현하는, 강조하는 표현법이라고 그랬죠. 성령님의 역동성. 성령님이 지금 나에게 함께 일하시고 나에게 역사하시는 그것을 강조하는 표현이라고 그랬죠. 어떤 사람들은 그럽니다. 아니, 헬라어에서 프뉴마라는 것은 영이란 뜻인데 그 프뉴마가 영이지 왜 숨이냐? 숨이란 단어가 어디가 있냐? 이러면서 이제 이렇게 이제 반문하는 분이 계십니다. 아, 물론 헬라어가 맞습니다. 프뉴마가 맞습니다. 그런데 제가 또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히브리어에 보면 루하흐라는 단어가 있는데 루하흐라는 것은 바람도 되고 영도 됩니다. 근데 히브리어에는 바람이라는 단어가 따로 없어요. 또 영이라는 단어가 따로 없어요. 그냥 같이 씁니다. 근데 문맥을 보고서 아, 이것은 바람을 말하는 거구나, 영을 말하는 거구나 이렇게 판단해서 히브리어를 번역하는 사람들과 그 이해하는 사람들이 판단을 내릴 수밖에 없습니다. 그 판단을 잘못 내리면 이제 그 킹제임스 성경하고 NIV라 다른 성경을 보면 그래서 영이라고 해야 킹제임스는 영이라 했는데 또 NIV 같은 데는 바람이라 번역했다든지 또 킹제임스에서는 바람이라 했는데 또 NIV 같은 데서는 영이라 했다든지 이런 식의 다르게 표현합니다. 그러니까 이 번역자에 따라서 이제 그것을 달리 표현한다는 거죠. 그것을 어떻게 번역해야 되는가, 어떻게 말해야 되는가를 그 판단한다는 것이 이제 중요하고 그것이 바로 이제 하나님이 주시는 지혜죠. 마찬가지로 홀리 고스트도 이 프뉴마라는 단어를 갖다가 어떻게 해야 되냐, 어떻게 번역할 거냐, 영이라 할 거냐, 숨이라 번역할 거냐, 이것을 킹제임스 역자들은 구분시켜 놨단 말입니다. 그분들이 갖고 있는 영적인 통찰력에 의해서 말씀을 보면서 이것은 하나님의 영이지만은 여기서는 숨의 역할이다. 다시 말하면 성령님의 역동성을 말하는 것이기 때문에 숨이라고 표현해야 된다. 이렇게 하는 것입니다. 여기에 대해서는 이제 제가 더 이상 말 안 할 테니까 꼭 거룩한 숨, 홀리 고스트가 무엇인지 강의한 부분이 있는데 그거 한 대여섯 차례 강의한 걸로 알고 있는데 꼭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그러자 니고데모가 또 다시 반문을 하죠. 니고데무스가 그분께로 말한다. 어떻게 사람이 늙을 때 태어날 수 있습니까? 그가 두 번째 자기 어머니 태속으로 들어가서 태어날 수 있습니까?
당연한 질문이죠. 니고데모 입장에서는. 아니 어떻게 사람이 다시 태어나냐. 한번 태어나시면 그만이지 어떻게 어머니 뱃속에 또 들어갈 수 있냐. 이건 전혀 불가능하지 않느냐. 이거이 바로 뭐냐면 거듭나지 못한 사람, 다시 말하면 하나님의 생명을 받지 못한 사람들의 공통된 질문입니다. 공통된 질문. 아니 어떻게 구원받을 수 있냐 이 말입니다. 어떻게 우리가 천당을 갈 수 있냐. 어떻게 어머니 뱃속에 다시 들어갈 수 있냐. 어떻게 예수 믿는다고 해서 가능하냐. 이런 식의 반문은 일반 사람들이 하는 것과 다를 바 없는 이제 똑같은 질문이죠. 이건 자연인, 다시 말하면 거듭나지 못한 사람은 이런 질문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 성경에 보면 늙으면 이렇게 되죠. 늙으면, 늙으면 이렇게 번역했죠. 이게 늙으면이라는 표현은 정확한 표현은 아니고 늙을 때 이렇게 하는 것이 좋습니다. 자, 그 다음에 5절 한번 봅시다. 5절에 보면 이제 예수께서 대답하셨다. 네, 그렇게 예수께서 뭐라 대답하냐면 또 진실로 진실로가 나오죠. 진실로 진실로 내가 너에게 말하건대 사람이, 잘 보세요. 사람입니다. 사람이 물에게서 그리고 영님에게서 태어나지 않고서는 그는 하나님의 왕국 안으로 들어갈 수 없다 그랬습니다. 하나님의 왕국 안으로. 하나님의 왕국이 아까 말씀드렸죠. 의와 의로움과 평화와 즐거움이라 그랬죠. 하나님의 왕국 안으로 들어갈 수 없다. 이것이 이제 우리가 이제 천당 간다 이렇게 이제 이해하는데, 물론 천당 가죠. 천당 가야 되죠. 당연히 천당 가죠. 그런데 여기서 이제 일사인 것은 지금 죽어서 천당 간다는 것이 문제가 아니고, 아까도 말씀드렸지만은 거룩한 숨림 안에서 의로움과 평화와 즐거움이단 말입니다. 그러니까 거룩한 손님이 나에게 역사하지 않으면 내 속에는 의로움과 평화와 즐거움이 없습니다. 다시 말하면 우리가 숨을 못 쉬면 답답하고 괴롭고 결국은 죽을 수밖에 없죠. 마찬가지로 거룩한 숨림이 나에게 역사하지 않으면 우리가 현실을 헤쳐나갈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어려움이 있고 괴로운 일이 있으면 숨이 막힌다 그러지 않습니까? 그게 맞는 말이에요. 숨이 막힌다. 왜? 답답하다 이 말이죠. 힘들다, 괴롭다 이 말이죠. 우리가 가장 기본적인 것이 숨을 쉬어야 되는 겁니다. 숨. 근데 이 숨을 쉬는데 산소가 부족하다든지, 아니면 공기가 오염됐다든지, 아니면 내 코가 막혔다든지, 아니면 내 폐 활량에 문제가 있어서 폐에 문제가 있어서 숨을 잘 못 쉰다든지 등등 여러 가지로 문제가 생기면 심각한 겁니다. 왜냐하면 일단 숨 자체가 정상적으로 안 쉬지면 그 어떤 것도 제대로 할 수가 없습니다. 축구선수가 숨을 제대로 못 쉬는 사람이 축구선수 할 수 있습니까? 전혀 불가능하죠. 그래서 이 숨림이라고 표현한 것은 뭐냐면 하나님의 성령께서 역사하지 않는다면 하늘나라로, 하나님의 왕국 안으로 들어갈 수 없다. 의로움과 평화와 즐거움 속으로 들어갈 수 없다. 다시 말하면 진정한 행복은 없다는 거예요.
이 땅에서 행복이 없는데, 이 땅에서 내가 지금 의로움과 평화와 즐거움도 없는데 죽어서 천당 간다? 그 말도 안 되는 소리죠. 집안에서 새는 바가지는 집 밖에 가서 새는 거예요. 아, 내가 이 땅에서 거듭나지 못했는데 다시 태어나지 못했는데 어떻게 죽어서 천당 갑니까? 그건 있을 수가 없는 겁니다. 어떤 사람들은 뭐 천주교에서 그러죠. 연옥이 있다. 그래가지고 일단 연옥에 가가지고 있다가 거기서 죄값을 치른 다음에 이제 천당 간다. 그래서 살아있는 자녀들, 후손들이 잘하면 죄가 빨리 사함받았고 천당 간다. 그래가지고 뭡니까? 면죄부를 팔았잖아요. 그 면죄부 상자도 나중에 제가 한번 실제로 한번 보여드리고 싶습니다. 제 사진에가 있는데 실제 사진에 있습니다. 그 면죄부가 독일의 어느 박물관에 지금 보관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걸 정말 잘 알아야 됩니다. 여기서 이제 중요한 것은 뭐냐면 물에게서란 말이 중요합니다. 왜 물로 그러지 않고 물에게서 했냐? 그걸 조금 이따 말씀드릴게요. 영님에게서 일어났죠. 자, 영어로 봅시다. 여기 of가 있죠. 또 여기 of가 있죠. 여기 이태릭 of는 이제 헬라어는 없는데 킹제임스 역자들이 이제 그 본문의 흐름을 이제 살리기 위해서 이렇게 넣어놨습니다. 보세요. Of 있죠. 이게 뭐냐면 이 of와 이 of가 같은 개념입니다. 기원과 출처, 기원, 출처, 근거를 나타내는 단어죠. 그러니까 이제 물에게서 영님에게서 이렇게 해야 됩니다. 이거 성령 그러지 말고 영님에게서. 왜 그러냐면 여기서 영님이 인격이죠. 하나님을 말하는 거죠. 여기서 물은 뭐냐면 우리가 생각하는 그냥 흐르는 물을 말하는 게 아니고 이제 구체적인 것은 아기의 양수를 말하는 건데 이것은 여자의 몸, 다시 말하면 인간의 육체를 지금 나타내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물에게서란 그랬죠. 물에게서 하나의 인격으로 봐야 된다 이 말입니다. 자, 보세요. 개역성경 봅시다. 물과 성령으로 나지 아니하면 일어났죠. 물과 성령으로 나지 아니하면, 물과 성령으로 나지 아니하면, 이렇게 하면 이거 굉장히 말이 표현이 참 애매모호합니다. 이거 애매모호합니다. 어떤 사람들이 이런 표현이 멋지다 그러는데 그렇지 않습니다. 그 다음에 하나님의 나라라 그랬죠. 또 이건 잘못된 거고, 물에서 나고 성령에게서 나고 나지 아니하면 이렇게 되죠. 물에서 나고, 이것도 잘못된 겁니다. 왜냐하면 같이 에게서면 같이 에게서라 해야죠. 물에서 나고 이렇게 온 것도 이거 일관성이 없는 표현이죠. 그 다음에 하나님의 왕국, 이거는 맞고, 그 다음에 물과 성령으로 태어나지 아니하면, 이건 개역성경처럼 똑같이 해놨죠.
물과 성령으로 태어난다 이거예요. 물과 성령을 가지고 태어난다. 물과 성령에 의해서 태어난다, 이런 의미인 것 같은데 이것도 이 본문의 개념하고 정확한 표현이 아닙니다. 이제 왜 그런지 왜 아닌지 이제 다음에 다른 구절들을 제가 이제 보여주면서 입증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것도 하나님의 나라라 그랬죠. 이것도 잘못된 번역입니다. 하나님의 왕국이라고 해야죠. 일관성 있게 해야죠. 킹덤은 왕국이라고 해야죠. 왕이 통치하는 나라, 그것이 왕국입니다. 그 왕이 누굽니까? 예수 그리스도죠. 예수 그리스도가 통치하는 나라가 왕국입니다. 지금 여호와 증인들이 말하는 그런 왕국이 아니고, 그 왕국 개관 그런 게 아니고, 그래서 우리가 개신교인들은 지금 왕국 그러면 조금 거부하는 게 있습니다. 여호와 증인들이 하도 왕국 왕국 하니까 왕국 그러면 마치 여호와 증인들 교리를 따르는 것 같은가 이렇게 이제 막 의아하게 생각합니다. 그렇지 않습니다. 자, 이것만 한번 이제 읽고 제가 오늘은 끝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어머니의 태로부터의 육체적인 출생과 하나님과의 영적인 단절을 회복하는 영적인 출생을 가리키는 것이지, 물침례, 캠벨 박사 말하는 물침례, 또 스코필드 학자가 주장하는 말씀, 이런 것이 아니고, 이런 의미도, 말씀을 나타내는 의미도 약간 있어요. 이건 요한복음 윗면이라든지 에베소 보면 있지만은 그것이 그게 아니고 1차적인 것은 문자 그대로 봐야 6절과 조화를 이룸, 이따가 6절이 나옵니다. 우주가 물로 덮여 있었으며 지구 또한 물로 덮여 있었으며, 성경 찾아보세요. 인간의 육체도 물로 덮여서 시작됐는데 주님께서는 자신을 살아있는 물이라고 하신다. 이렇게 제가 기록해놨죠. 그러니까 우주와 지구와 인간의 육체가 처음에는 다 물로 덮여 있었다는 거예요. 이거 놀라운 겁니다. 이거 놀라운 겁니다. 하나님의 모든 그 창조의 질서를 보면 항상 일관성이 있습니다. 항상 똑같습니다. 그 원리가 똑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전에도 말씀드렸듯이 우주와 육체와 우리 인간의 몸과 그 다음에 하나님의 말씀이 원리적인 면에서 똑같습니다. 원리적인 면에서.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이 세포가, 아니 인간의 몸이 세포가 있듯이 하나님의 말씀도 철자 하나하나가 있잖아요. 그 다음에 또 하나님의 말씀에 단어가 있듯이 인간의 몸도 근육이 있고 뼈가 있고 힘줄이 있고 다양하게 있지 않았습니까? 그 중에 하나만 잘못돼도 이제 문제가 생기지 않습니까? 말씀도 일관성과 정확성이 결여돼 보면 교리적으로 맞지 않고 연결이 되지 않습니다. 우주도 마찬가지고. 그래서 이 모든 것이 하나님께서는 항상 하나의 원리로 일관성 있게 이렇게 뭡니까 이제 창조를 하셨습니다. 그래서 성경도 일관성이 있어야 됩니다. 창세기부터 요한계시록까지 어휘라든지 어떤 표현법이라든지 말의 순서라든지 이런 것이 일관성이 있어야지 그 교리가 딱딱딱 맞아떨어지지 뒤죽박죽으로 해놓으면 안 됩니다. 저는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그 출애굽기 12장에 있는 피를 가지고 이제 문설주에다가 바르다가 아니라 구타한다 그랬죠. 그 구타가 뭐냐면 예수님께서 나중에 매를 로마 병정들한테서 구타 당하는 것을 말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 단어가 일관성이 안 되면 교리적으로 맞아떨어지지 않습니다. 오늘은 이 정도만 강의하고 이제 다음에 또 이어서 계속 하도록 하겠습니다.